루아의 안티? 내 인기엔 굴복할 수밖에 없을걸. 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. 꽤 놀랄 거야.
너무 심했다.
가볼까요? 죽음이 깃든 땅으로.
떨려. 여러분을 위한 선물. 괜찮으려나? 연습한 대로 부탁해요.
너무 심했다.
비켜라!
본보기가 필요할 것 같네. 이 거리의 주인을 확실히 알게 해주지.
자, 이제 시작이다.
두근두근하네요. 제 차례인가요? 오랜만에 힘 좀 써볼게요.
너, 너무해.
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.
연주해볼까요? 피날레 곡은 비탄과 절망의 앙상블입니다.
아파요. 어, 짜증나. 어제 내일 했는데.
이 긴장된 분위기 좋아요.
아, 괜찮은가요? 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.
꽤 하시네요.
저와 함께 하실 준비가 되었습니까?
표정 풀어. 주름 생긴다.
한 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갑니다.
오너라, 죽음이여.
이봐, 내가 우습게 보여? 좋아, 한바탕 뒤집어 볼까? 다들 잘했어?
누가 빠른지 내기할까? 달려!
루아가 머리 펴줄까? 루아가 싫다고? 날 좋아하지 않고는 못 배길걸?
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.
조율이 필요하겠군요.
두근두근하네요. 이걸로 뻗지 마요. 아직 몸도 안 풀렸으니까.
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. <laughs> 아파라, 너 머리 곱슬이네.
너냐? 내 식구 건드린 놈이? 느려.
제가 할게요.
운명을 시험해보겠나. 진기한 광경을 보여주마.
천국의 문을 열어보죠.
내 힘을 나누어주지.
다들 활기가 넘치네요. 받아보시죠.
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.
방심했다.
꽤 하시네요.
이
긴장된 분위기 좋아요. 핫!
이봐, 내가 우습게 보여? 귀염둥이들아, 준비됐지? 모조리 쓸어버려.
선율을 느껴보세요.
당신을 줄까요?
연주를 위한 레퀴엠을.
어제 내일 했는데. 아? 이게 뭐야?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? 날 따라올 수 있겠어? 자!
함께 춤출까요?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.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.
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. 얕본 대가는 치러야지.
창을 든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. 나는 승리할 것이다. 아니, 승리해야만 해! 외침이 들리는가?
공포는 지배를 낳지. 보잘것없는 저항. 이쯤에서 끝내자.
<laughs> 긴장하지 마세요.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.
있잖아, 루아가 이겼으니까.